네, 문재인 대통령의 방미가 끝났고요. 뭐 여러 가지 성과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기대 밖의 대접을 받았고 기대 밖의 성과를 거뒀다, 뭐 이렇게도 얘기했는데요. 또 남북관계에 있어서 운전석에 직접 앉아서 이제 운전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더불어민주당 김홍걸 국민통합위원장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김홍걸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홍걸입니다.
네, 김홍걸 위원장님. 이번 그 한미 정상회담, 김홍걸 위원장님께서 또 유심 있게 관심 있게 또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
일단 무난히 잘 넘겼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아직은 이제 구체적인 내용, 얘기 오간 것들, 이런 것을 다 알 수가 없고, 또 이제 몇 달 지나 봐야 사실 이 정상회담의 영향이라든가 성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깊이 있는 평가를 내리기는 아직 좀 이른 것 같고요.
네. 네. 아. 네. 네.
일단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 이 한국 측도 그렇지만 미국 측이 아직 외교 안보 라인 같은 것이 정비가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안건을 집요하게 따지고 들거나 이런 것은 없었던 것 같고, 이제 마지막에 조금 그것도 예측이 됐던 일인데 이제 외교 관례를 조금 어긋나서 그 마지막 회견에서, 기자회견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방위비 분담금이니 한미 FTA 이런 부분을 슬쩍 꺼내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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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그분 평소 성향으로 봤을 때 그렇게 관례를 깨고 이 국내 정치, 자기네 국내 정치에 필요한 발언, 자기네 지지자들을 이렇게 달래주기 위한 발언을 할 것은 예상했던 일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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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쨌든 이번 그 공동성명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남북 대화의 재개를 지지한다, 뭐 이런 식의, 이런 취지의 이제 공동성명이 담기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그 부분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이제, 북한이, 대화에 이제 응하지 않고 있어서 말이죠. 어떻습니까? 이걸 좀 풀어나가기 위한 어떤, 일련의 조치가 있어야 될 텐데 그 과정 중에 하나로 뭐 대북 특사 얘기도 나오고요. 특사 파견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예, 저는 적극적으로 그 부분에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국내외에서 근데 뭐 여건이 성숙돼야 대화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는 분도 있는데 그런 식의 태도로 기다리기만 하다가 지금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에서 아무것도 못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여건은 스스로 능동적으로 만들어 나갈 생각을 해야지 누가 어디서 만들어 주기를 기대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기회를 이제 잡았으니까 적극적으로 좀 단호하게 이 남북 문제 해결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또 미국의 태도가 또 언제 바뀔지도 모르는 거니까요.
네. 뭐 특사 부분도 충분히 고려할 만하다 이런 말씀이신데,
예, 그렇습니다.
뭐 가게 된다면 뭐 혹시 좀 추천할 만한 인물이 있을까요?
글쎄요, 뭐 그 점이야 뭐 이 대통령께서 알아서 판단하실 일인데 이제 누가 가느냐보다 이제 좀 적극성을 보이고 이 북측의 의도를 적극적으로 나서서 파악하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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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이제 그 문구를 보면은 뭐 인도적 그 문제 해결을 포함한 어떤 대화를 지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런 문제들을 좀 벗어난 대화에는 조금 부담이 있지 않느냐 이런 또 지적도 나오던데요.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예, 그 점이 이제 좀 민감한 부분이죠.
네.
왜냐하면 북측은 민간 교류니 인도적인 부분이니 이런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다른 문제, 정치적, 군사적인 문제도 같이 논의하자.
네. 네.
지금 상황이 뭐, 긴박한데 무슨 이산가족 상봉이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 점이 좀 어려운 부분이죠.
네. 네. 아까 이제 잠시 언급을 하셨습니다만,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카메라만 나오면 이제 FTA 재협상을 얘기했고요. 또, 뭐 주둔군 지위 협상 관련해서 이제 방위비 부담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좀, 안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취했지만은 경제적인 부분은 좀 많이 내준 것 아니냐 그런 또 평가도 있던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아직 내줬다 이렇게 얘기할 단계는 아니고요.
네.
이제 얘기를 꺼낸 것인데 사실 미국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FTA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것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다른 나라와 맺은 FTA도 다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미국의 이 블루칼라 노동자들 자기 지지층을 이제 위한 발언이지 구체적으로 어디가 문제다 이렇게 아직은 얘기를 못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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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뭐 한미 FTA가 한국에만 일방적으로 유리한 이 조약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또 그쪽에서 얘기하는 무슨 철강, 자동차 이 문제도 <clears throat> 그쪽에서 뭐 우리의 그 철강 수출에 대해서 뭐 전기료 같은 거 혜택 이런 걸 얘기하면서 그것이 국가 보조금이다 이런 식으로 불공정 무역이다 이 정도로 시비는 하고 있지만 사실상 그 설득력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네. 네. 네.
뭐 잘 아시지만 한국 시장의 미국 자동차 수출도 관세 비관세 장벽을 뭐 좀 더 줄여준다고 그래서 자동차 미국 자동차 한국 수출이 뭐 대폭 늘어날 것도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투자나 서비스 뭐 이런 분야 또는 ISD 이런 분야에서는 사실은 재협상을 한다면 그쪽의 양보를 오히려 요구해야 될 부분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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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는 충분히 또 아직 대비할 시간이 있으니까 슬기롭게 잘 대비하면 큰 문제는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한미 정상회담 얘기는 여기까지 좀 하고요. 혹시 뭐 국내 정치 현안 몇 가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국민의당 그 제보 조작 사건 말이죠. 지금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국민의당이 자체 진상조사위를 거쳐서 이제 조사를 했고 안철수 후보는 몰랐다. 그리고 이유미 씨의 단독 범죄다. 이렇게 이제 사실상 결론을 내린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그것을 과연 믿을 국민이 몇이나 있을지.
네.
어제 여론조사에서도 보면 70%가 넘는 국민이 당의 다른 사람들과 모의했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그런 조사가 나왔거든요.
네. 네.
그리고 상식적으로도 그 한 사람이 어설프게 만든 녹음 파일 하나만 가지고
네.
그때 발표했던 공명선거 추진단의 단장, 부단장이 다 검사, 기자 이런 분들인데 출신이 그분들이 그렇게 확인 하나 안 해보고 제보자와 이메일 연락 한번 안 해보고 그냥 속았다.
그렇죠. 네. 네. 네.
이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그 두 사람, 그 지금 나온 이름이 밝혀진 두 사람이 다 안철수 씨가 영입한, 안철수 전 후보가 영입한 일종의 안철수 맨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몰랐다고 책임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몰랐다면 정말 그 사람들은 무능하고 무책임한 사람들이 되는 것이고 특히 대표와 후보는, 당시 당대표와 후보는 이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기 때문에 선거 문제에 있어서 몰랐다고 책임이 없어질 수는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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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철수 전 대표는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고, 뭐 검찰 수사가 나올 때까지는 입장을 밝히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글쎄요. 그 책임 있는 정치인의 자세라고는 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몰랐다 하더라도 분명히 자신의 책임이 큰데 지금 뭐 눈치를 보다가 상황 보고 어느 정도 종료가 된 후에 거기에 맞춰서 사과하겠다.
네. 네.
이런 꼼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미 국민들이 그것을 다 꿰뚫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것은 정치적으로 스스로 자멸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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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안철수 전 대표가 정치적 책임을 어디까지 좀 지는 게 타당하다 이렇게 보십니까? 정계 은퇴까지도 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뭐 그 정도도 가야 될지 모르죠. 지금 상황으로는.
네. 네.
상황이 더 악화될 수도 있으니까.
안철수 전 대표가 뭐 차기 대선에서 뭐 열망을 불태우고 있었으니까요. 그런 재기가 이번에 가능할까요? 이번 사건이 어떻게 안철수 전 대표에게 영향을 미치려고 보십니까?
글쎄요. 뭐 차기 대선을 나간다면 이제 어느 정도 국민적으로 지도자란 이미지가 중요하고 또 하나는 이 정당이란 조직이 튼튼히 받쳐줘야 되는데 양쪽이 다 무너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래가 어둡다고 봐야겠죠.
네. 아, 네. 네. 당시 상임선대위원장이었던 박지원 전 대표는 내가 만약에 알았다면은 뭐 목을 내놓겠다고까지 얘기했는데요. 뭐 그런 얘기들이 어떻게 지도부가 좀 책임을 회피하려는 자꾸 발언이라고 좀 받아들이십니까?
글쎄요, 그 박지원 의원이나 박주선 의원 그런 분들이 뭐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화를 내시면서 민주당을 비난하시는데 그분들은 지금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인지를 벌써 잊으신 것 같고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대표를 맡으셨고 그 당시에 계속해서 그것을 활용해서 조작된 사실을 활용해서 모르셨다 하더라도 그걸 가지고 우리 쪽을 공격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몰랐다고 해도 책임이 큰 것이죠.
네. 어떻습니까? 국민의당 지지율이 한국갤럽 조사에서 5%로 뭐 최저까지 떨어졌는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조심스럽지만 뭐 정계 개편 가능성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우리 위원장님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글쎄요, 청와대 측이나 저희 민주당에서나 무슨 인위적 정계 개편은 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지만 이 경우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국민의당이 스스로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네. 네.
<clears throat> 이제 지지율이 뭐 얼마냐 이게 문제가 아니고
네.
이 당이 앞으로 뭘 하든 국민들에게 신뢰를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당장 뭐 속단할 수는 없지만 당이 이제 이렇게 갈라지는, 그러니까 뭐 누구는 어느 쪽으로 가고 누구는 뭐 어느 쪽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당이 이렇게 깨져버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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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데 그분들이 누구는 어디로 갈 것이다 뭐 하는 것을 지금 뭐 예측하기는 힘들고 좀 시간이 지나 봐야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홍걸 국민통합위원장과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국가 보조금이다 이런 식으로 불공정 무역이다 이 정도로 시비는 하고 있지만 사실상 그 설득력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네. 네.
뭐 잘 아시지만 한국 시장의 미국 자동차 수출도 관세 비관세 장벽을 뭐 좀 더 줄여준다고 그래서 자동차 미국 자동차 한국 수출이 뭐 대폭 늘어날 것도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투자나 서비스 뭐 이런 분야 또는 ISD 이런 분야에서는 사실은 재협상을 한다면 그쪽의 양보를 오히려 요구해야 될 부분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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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는 충분히 또 아직 대비할 시간이 있으니까 슬기롭게 잘 대비하면 큰 문제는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한미 정상회담 얘기는 여기까지 좀 하고요. 혹시 뭐, 국내 정치 현안 몇 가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국민의당 그 제보 조작 사건 말이죠. 지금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국민의당이 자체 진상조사위를 거쳐서 이제 조사를 했고, 안철수 후보는 몰랐다. 그리고 이유미 씨의 단독 범죄다. 이렇게 이제 사실상 결론을 내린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그것을 과연 믿을 국민이 몇이나 있을지.
네.
어제 여론조사에서도 보면 70%가 넘는 국민이 당의 다른 사람들과 모의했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그런 조사가 나왔거든요.
네. 네.
그리고 상식적으로도 뭐 이 긴박한데 무슨 이산가족 상봉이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 점이 좀 어려운 부분이죠.
네. 네.
아까 이제 잠시 언급을 하셨습니다만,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카메라만 나오면 이제 FTA 재협상을 얘기했고요. 또, 뭐 주둔군 지위 협상 관련해서 이제 방위비 부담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좀, 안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취했지만은 경제적인 부분은 좀 많이 내준 것 아니냐, 그런 또 평가도 있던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아직 내줬다 이렇게 얘기할 단계는 아니고요.
네.
이제 얘기를 꺼낸 것인데 사실 미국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FTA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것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다른 나라와 맺은 FTA도 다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미국의 이 블루칼라 노동자들 자기 지지층을 이제 위한 발언이지 구체적으로 어디가 문제다 이렇게 아직은 얘기를 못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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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뭐 한미 FTA가 한국에만 일방적으로 유리한 이 조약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또 그쪽에서 얘기하는 무슨 철강, 자동차 이 문제도 <clears throat> 그쪽에서 뭐 우리의 그 철강 수출에 대해서 뭐 전기료 같은 거 혜택 이런 걸 얘기하면서 그것이 국이 됐던 일인데 이제 외교 관례를 조금 어긋나서 그 마지막 회견에서 기자회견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 갑자기 뭐 방위비 분담금이니 뭐 한미 FTA 이런 부분을 슬쩍 꺼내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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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분 평소 성향으로 봤을 때 그렇게 관례를 깨고 이 국내 정치, 자기네 국내 정치에 필요한 발언, 자기네 지지자들을 이렇게 달래주기 위한 발언을 할 것은 뭐 예상했던 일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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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쨌든 이번 그 공동성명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남북 대화의 재개를 지지한다. 뭐 이런 식의, 이런 취지의 이제 공동성명이 담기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그 부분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이제, 북한이, 대화에 이제 응하지 않고 있어서 말이죠. 어떻습니까? 이걸 좀 풀어나가기 위한 어떤, 일련의 조치가 있어야 될 텐데 그 과정 중에 하나로 뭐 대북 특사 얘기도 나오고요. 특사 파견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예, 저는 뭐 적극적으로 그 부분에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국내외에서.
네.
근데 뭐 여건이 성숙돼야 대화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는 분도 있는데 그런 식의 태도로 기다리기만 하다가 지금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에서 아무것도 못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여건은 스스로 능동적으로 만들어.
네, 문재인 대통령의 방미가 끝났고요. 뭐 여러 가지 성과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기대 밖의 대접을 받았고 기대 밖의 성과를 거뒀다, 뭐 이렇게도 얘기했는데요. 또 남북관계에 있어서 운전석에 직접 앉아서 이제 운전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더불어민주당 김홍걸 국민통합위원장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김홍걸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홍걸입니다.
네, 김홍걸 위원장님. 이번 그 한미 정상회담, 김홍걸 위원장님께서 또 유심 있게 관심 있게 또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
뭐 일단 무난히 잘 넘겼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아직은 이제 구체적인 내용, 얘기 오간 것들 이런 것을 다 알 수가 없고 또 이제 몇 달 지나 봐야 사실 이 정상회담의 영향이라든가 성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 깊이 있는 평가를 내리기는 아직 좀 이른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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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 이 한국 측도 뭐 그렇지만 미국 측이 아직 외교 안보 라인 같은 것이 정비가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안건을 뭐 집요하게 따지고 들거나 이런 것은 없었던 것 같고 이제 마지막에 뭐 조금 그것도 예측해 나갈 생각을 해야지 누가 어디서 만들어 주기를 기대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기회를 이제 잡았으니까 적극적으로 좀 단호하게 이 남북 문제 해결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또 미국의 태도가 또 언제 바뀔지도 모르는 거니까요.
네. 뭐 특사 부분도 충분히 고려할 만하다 이런 말씀이신데,
예, 그렇습니다.
뭐 가게 된다면 뭐 혹시 좀 추천할 만한 인물이 있을까요?
글쎄요, 뭐 그 점이야 뭐 이 대통령께서 알아서 판단하실 일인데 이제 누가 가느냐보다 이제 좀 적극성을 보이고 이 북측의 의도를 적극적으로 나서서 파악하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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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보는 것이죠.
네. 이번 이제 그 문구를 보면은 뭐 인도적 그 문제 해결을 포함한 어떤 대화를 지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런 문제들을 좀 벗어난 대화에는 조금 부담이 있지 않느냐 이런 또 지적도 나오던데요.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예, 그 점이 이제 좀 민감한 부분이죠.
네.
왜냐하면 북측은 민간 교류니 인도적인 부분이니 이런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다른 문제, 정치적, 군사적인 문제도 같이 논의하자.
네. 네.
지금 상황이 뭐